자, 반갑습니다. 모태솔로 형님들의 충무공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의 미친 새끼들, 여자의 환장하고 발정나고 발작하는 새끼들의 특징, 즉 제 소개를 할 겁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본디 남성은 여성이라고 하면 적절히 환장해 있고 눈알이 반쯤 돌아가 있는 현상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허나 눈알이 반만 돌아있는 것이 아니라 눈알이 완전히 뒤집혀서 동공이 실종이 된 새끼들이 있는데, 이건 일종의 정신질환이기 때문에 오늘 처방전 제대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여미새들의 가장 첫 번째 특징은 뚜렷한 이상형관이 존재하지 않는다 입니다. 한마디로 이 여자는 좋다, 저 여자는 싫다라는 뚜렷한 경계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여자면 좋고 남자면 싫다, 이것뿐이에요. 보통은 뭐 성격은 어떤지, 몸매가 어떤지, 얼굴이 어떤지, 말투가 어떤지, 뭐라도 한 가지는 내 이상형에 근접한지 보기 마련인데, 이 새끼들이 보거나 따지는 것이라고는 오로지 성별의 종류 하나밖에 없습니다. 얼굴이 이뻐? 이뻐서 좋아. 얼굴이 못생겼어? 꼬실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기고 남자 문제 걱정이 없어서 좋아. 몸이 말랐어? 뚱뚱하지 않아서 좋아. 몸이 뚱뚱해? 마르지 않아서 좋아. 나이가 나보다 어려? 귀여워서 좋아. 나이가 나보다 많아? 누난 다 좋아. 나이가 나보다 존나 많아? 연륜이 있어서 좋아. 얼마 전까진 남성이었어? 색달라서 좋아. 이런 식으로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성별이 여성이어주기만 한다면 웬만하면 무조건 좋다? 본인이 여자의 미친 새끼가 아닌지 필히 정신과를 방문해 보셔야 합니다. 물론 이상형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자가 내 취향이고 아니고 내 스타일이고 아니고의 뚜렷한 경계는 존재해야 정상인 겁니다. 참고로 여자의 미친놈이라고 하면 둘째라면 서러운 저의 경우에는 보는 것이라고는 오로지 아랫도리의 쌍방울 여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여미새들의 두 번째 특징은 어디를 가고 뭘 하던 목적은 여성이다 입니다. 술을 마시러 술집을 가도 헌팅을 할 만한 여자가 없는지, 등산을 가도 산 정상에 야무진 여성분 좀 없는지, 운동을 하러 헬스장을 가도 괜찮은 여성분 좀 없는지, 게임을 하러 피씨방을 가도 야물딱진 여성 알바분 좀 안 계신지, 때와 장소를 불문하고 일단 여성의 유무부터 스캔을 때립니다. 피씨방을 갔는데 알바가 씨팔 감이 남성이다? 백 시간을 충전해놨어도 가차없이 버리고 여성 알바가 있는 피씨방으로 거처를 옮기는 일이 허다하고, 이 새끼들은 심지어 입대를 해도 가장 먼저 야무진 여군 간부 좀 없는지부터 스캔을 때립니다. 이 특징에 속하는 친구들에게서 심심찮게 보여지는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잠깐 집 앞 편의점을 갈 때도 절대로 그냥 나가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담배 한 갑을 사러 나가도 머리엔 왁스, 얼굴엔 비비크림 야무지게 처바르고 풀세팅이 완료된 후에야 나갔다 온다는 특징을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산소 없이는 살아도 여자 없이는 못 사는 저의 경우에는 잠깐 집 앞에 편의점을 가는데도 불구하고 양복까지 차려입고 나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여미새들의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비정상적인 경로로 인연을 만들려고 한다 입니다. 뭐 소개를 받았다거나 길에서 번호를 물어봤다던가 이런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인연 만들기를 시도해봤다든지, 일면식도 없는 여성에게 페메나 디엠을 보내봤다든지, 유흥업소에서 종사하는 여성분의 연락처를 물어봤다든지 한 번이라도 유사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단순히 여자를 좋아하는 수준을 한참 넘어서 여자의 영혼까지 갖다 박은 새끼이신 겁니다. 참고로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이 된다는 생사 여부조차 모르는 숙녀분의 안내 음성만 들어도 아랫도리가 즉각 반응을 보이는 저의 경우에는 하다하다 어머니에게까지 여자 소개를 요구하는 패륜을 저지른 경험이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팩트 몽정 한 사발이 갈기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미새들의 수장이자 최고 존엄이신 유튜버 복거 노총각 형님의 존함을 여미새 명예의 전당에 올려야 하며, 별세를 하시게 될 경우 일개 동네 납골당이 아닌 국립현충원에 안치시켜드려야 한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